안녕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이애란TV 오늘 진행 맡은 임수환입니다. 오늘은 한국에 계시는 일본 태생 여성분 두 분을 모셨습니다. 우리 오늘 처음 출연하신 시모토나리 마유미 선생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지금 한미일 동맹 추진위원회에서 홍보국장님을 맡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옆에 계신 분은 이다 유카리 씨라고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영화 산업에 종사하시던 하셨고 지금은 한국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한국에서도 이 요즘 일어나는 국가의 위기에 대처하기 위한 애국운동에 투신하고 계십니다. 예, 예.
그리고 그 리버티 코리아 포스터 일본 특파 <laughs>
예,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 우리 기자님으로서 오늘 좋은 글을 또 올렸으니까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부탁합니다.
오늘 이 두 분은 이제 한국에 그냥 잠시 방문한 분들이 아니고 한국에서 결혼해서 이렇게 사시면서 한일 간의 가교가 되어야 할 운명을 스스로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예. 그리고 그런 입장에서 이제 나라가 흔들리는 것도 감정에 휩싸여서 정치적인 변혁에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크게 문제의식을 느끼시고 어떤 활동을 강력하게 추진하고 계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오늘 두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우리 시모도나리 마유미 선생님께서 좀 한국 사람들이 들어보기 어려운 어떤 그런 운동을 지금 전개하고 계시니까 한번 먼저 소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이렇게 설명을 이다 상께서도 같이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예.
한번 소개를 해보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저는 한국 남편을 만나서 32년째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서울에서 11년, 또 전라북도 익산시로 이사를 가서 또 21년 살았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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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편 고향이 전라도라서 그쪽으로 갔는데요.
네, 사남매를 낳고, 네, 다 컸고요.
아, 어, 예, 어,
아들도 군대 다녀왔고, 참 제가 일본 사람이라서 대한민국에서 <laughs> 큰 소리로 이야기를 할 그 자격이 사실 없는데, 그렇지만은, <laughs> 예, 근데 참 일본에 있을 때는 그런 역사적인 거를 잘 모르고 살았다가 대한민국에 또 와서 살아보니까 참으로 많은 것을 배우기도 하고 또 그런 역사적인 책임도 많이 느끼면서 그래도 저를 만나는 모든 대한민국 분들이 정말로 따뜻하게 또 해주셨고 또 특히 제 시대에 같이 사셨던 어르신들이 너무너무 또 참 저를 잘 대해주셨고, 예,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오늘 6.25인데 6.25 참전용사분하고 많이 익산에 가서 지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뭐, <laughs> 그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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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음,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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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음,
네, 그분들과 함께 또, 저기 뭐지?
예.
그 위령제가 있는데요.
아, 네.
그 1년에 한 번씩 그 감옥이 있잖아요. 뭐지? 우리,
어디에 있는 감옥입니까?
서울 그 서대문, 예,
서울, 서대문, 형무소,
아, 서대문 형무소. 예.
서대문의, 예, 현무소, 예, 그 앞에서 참 나라를 위해서 싸우셨던 그런 분들을 위령하기 위해서 1년에 한 번씩 또 일본에서 그거를 또 주최를 하시는 분이 있어서 함께 한국 분들하고 참석을 했어요.
서대문 형무소, 예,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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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한 14년 이상 됐을 거예요.
네,
네, 그거를 하면서 이게 참여를 해서 되는 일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살아야 할 것 같아서 해왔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또 그래도 감사하게 살았는데 최근에 또 이 나라가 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작용화가 되면서 참으로 여러 가지로 남북 통일은 정말 원하는 바지만은 혹시나 이게 평화 통일을 아닌 쪽으로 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으면서 함께 그 태극기 집회도 참석을 해보고 또 한미동맹하고 한미일동맹 이거를 좀 추진해야 되지 않을까 요즘은 그 생각으로 들어서 일을 해왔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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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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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네, 잘 부탁합니다. 네.
한국에서 이제 그 일본의 뭐 일본이 한국을 이제 과거에 침략했다든가 합병했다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르고 나서도 계속 그걸 되새기는 분위기가 너무 오래 가고 있고, 또 해방 직후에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굉장히 가난하게 살았지만 그때는 일본 사람들도 굉장히 가난했었죠.
네.
전쟁 패전 이후에 두 나라가 다 이제 그 이후에 그걸 딛고 아주 다른 나라처럼 뭐 부유한 나라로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일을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laughs> 그 분위기를 밑으로 깔고 사는 것 자체가 참 불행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뭐 일본이 한국을 병합을 한 뭐 죄가 있다면 한국인들도 자기 나라를 제대로 발전시키지 못해서 낙후되어서 그런 사태가 일으킨 또 죄가 있는 건데 뭐 좀 더 자유롭게 이제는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때까지는 저희들은 그 셰익스피어 그 소설에 나오는 로미오와 줄리엣이 같은 그런 입장에 있었잖아요.
음, 음. 아, <laughs> 예.
예, 우리는 너무 사랑하고 있어더라도 나라가 그래 서로 미워하고 있어가지고.
아, 아, 예.
근데 저는 옛날에부터 예, 여러 가지 세상을 봤는데 공산주의가 어떤 주의냐고 생각하면 너무 무서운 주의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그래도 표면적으로 보면 자유주의와 너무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거짓말을 맞이해서 믿는 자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왜냐면 다 병든다고 하면 병등, 아, 그 차별이 없다라고 생각하죠.
아, 아, 아.
근데 병든다고 하는 말이 좀 뭐 쭉 가면 그 뭐냐 그 능력이 있는 사람이 능력을 뭐 많이 노력을 하고 많이 투입해서 성공하더라도 그 노력도 하지 않는 사람과 병든다고 하는 것이 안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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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생각하고 나서 그 뭐 북한이나 중국도 그 서장도 지켜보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많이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이 계시다고 알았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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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그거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하다가 일생 동안 해왔지만 그래서 한국은 그냥 자유민주주의 나라라고 그렇게 생각하다가 와 있는데 어머, 모르겠지만요.
음, 네, 네, 네,
아, 너무 여기요 있었는데 그래서 <laughs> 빨간 뭐 사산이 가지고 있는 분이 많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한미 일 그리고 그 자유민주주의 같은 사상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손잡고 나서 지금은 북한 그리고 중국 그리고 더 그 지배받는 나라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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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고생하시는 분들은 공산주의 그런 뭐 그 사탄과 같은 주의에서 해방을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손 잡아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 우리가 손잡고 나서 그런 문제를 지하고 있으면 한국에서 있는 지금은 상황을 일본 분들도 이웃나라이기 때문에 자기 문제처럼 그거는 뭐 그냥 지켜보는 거 말고 우리도 같이 운동하겠다 그런 식으로 도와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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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자유주의라는 게 이제 개인의 자유를 중시하니까 그건 보편적인 가치 아닙니까? 인간은 모두가 아, 타고난 자유와 어떤 기본적 인권을 누릴 자격이 있다.
네.
이런 생각에 있는 거니까 사실 국경이 별 소용이 상관이 없는 거죠.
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유세계 사람들은 이렇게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면 국경과 상관없이 친교를 하고 뭐 또 사랑을 하고 결혼을 하고 예, 이런 것이 자연스러운 것인데 그걸 이제 서양에서는 이제 그걸 초국가주의라고들 이야기를 국가를 넘어서는 개인 간의 관계 또 사회 시민들 간의 관계 이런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지나치게 그 국경을 따져서 마음의 문을 이렇게 닫는 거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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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laughs> 네.
<laughs> 비자유주의적인 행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 한국과 일본이 갖고 있는 이제 현실적으로 역사적인 그 어떤 장애들이 있는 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자유주의를 추구하는 사람들끼리 연대를 하는 거는 그 자체로 아주 훌륭한 자유주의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어떻게 지금 뭐 같이 행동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까?
네.
여기 자유주의 연대.
예.
예.
예. 아무래도 옛날부터 그런 작용화되는 그런 상황에서 또 민감하게 느껴져 온 분들도 있고, 특히 예, 지금 문재인 정권이 세워졌지만은 그 후에 너무나도 많이 변화가 생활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왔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동감을 하고, 특히 또 저같이 국제 결혼을 하고 시집으로 온 사람도 많이 계셔가지고, 특히 그 작년 같으면 또 굉장히 전쟁 날 것 같은 미사일가 <laughs> 항상 오고 가고, 특히 일본은 위로 <laughs> 넘어가서 그랬으니까 굉장히 심각하고, 일본에서는 그 한 5월쯤 여기서 문재인 정권이 세워지면서 적화 통일의 가능성에 대해서 벌써 이야기가 많이 나왔고, 그 보트 피플, 그러니까 월남 적화와 같은 상황을 예상하면서 이 동해를 거쳐서 보트 피플로서 한국에서 나오는 사람들을 어떻게 일본에서 받아들일 거냐, 이분들하고 함께 어떻게 일본 국민이 살아갈 거냐, 그 구체적인 이야기가 국회에서 나왔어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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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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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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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회에서 예,
예,
예.
예, 그랬군요.
나왔습니다. 네네.
아, 저희는 그렇게 보도가 안 돼가지고 우리는
아,
네,
모르고 있는,
그러셨구나.
네,
예.
우리는 그런 것도 참 문제죠.
네, 네,
바로 이웃에서 일어나는 그런 토론에 대해서 보도를 하지 않는다는 것.
예. 예.
그것이 참 한일 관계를 예, 소원하게 만드는
아, 예.
음,
음.
언론의
아, 예.
네, 네, 네,
<laughs> 나쁜 <laughs> 역할인지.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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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 요새 그런 상황이 돼서 아, 언론이 잘 움직이지 아니었다고, 예, 그렇게 우리도
음, 네, 예,
네, 네.
깨달은 거죠. 예, 이제.
예. 그 이제 저희들이 뭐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로서 이제 그 대안 언론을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그런 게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예,
보도를 할 수 있게.
아, 예,
아, 네,
예, 한국과 일본의 관계는 뭐 두 나라가 다 핵을 가지지 않고 평화를 추구하는 나라로서
네,
음,
둘이 협력하지 않으면 아주 약해지는 <laughs>
네,
예,
취약성이 많은 나라입니다, 둘 다가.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독재 권력이 없으니까 전쟁을 기습적으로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저쪽은 독재 권력들이
예,
네,
우리를 노리고 있으니까.
예.
예,
근데 뭐 북한도 좀 뭐 한계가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 소련이 그 건국도 69년째 그 끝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근데 그 9월 9일 날 북한이 70주년이에요.
맞습니다. 지금 그때쯤 됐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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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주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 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그리고 나서 북한 국민들도 처음에는 전혀 몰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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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죠.
몰라가지고 거기에 살아봤더니 <laughs> 진짜 너무 거기서 고생하시고 나서 아 진짜 그 70년이라고 하는 기간이 인간의 한 인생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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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앞으로 끝나지 않으면 그렇게 고생하셨던 분들이 어떻게 그런 인생은 너무 희생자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그렇게 나라가 가지 않으면 좋겠다고 하는 경험으로서 저희들이 받아들이고 나서 거기서 만약에 지금은 속과 통일이라고 하더라도 그것도 제대로 갈 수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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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예, 지금은 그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이 손잡고 나서 회담까지 하고 있어서 그 관계가 어디에 나가는지에 따라서 상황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네, 음, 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그 이념 전쟁 세계적으로 예, 이런 좌와 우라는 형태로 왔는데, 근데 사실 그러면 우는 참으로 그런 참뜻으로 평화적인 정말 참된 세계로 이루었나 했을 때는 우도 결 그 문제가 많기 때문에 벌써 그 소련에서 끝났던 그런 연방제가 다시 또 고개를 들으는 거죠.
네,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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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 한국 내에서도 굉장히 이런 심한 갈등 속에서 젊은이들이 이게 좌익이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르지만은 그런 유물론, 공산주의, 사회주의에 대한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갈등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또 우익이라고 보수라고 하는 분들도 너무나 평화롭게 살다가도 부패해서 정치인부터 시작해서 종교인까지, 예, 지금 한국의 그 문제가 그런 좌우가 정말 갈등하면서, 그러니까 마르크스 레닌주의도 유럽에서 왜 태어났냐면은 기독교의 부패 속에서 그게 삭이 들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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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걸 생각할 때 평화가 우익의 그런 자유민주주의에서 일어나서 또 분단국가가 되었지만 마지막 세계의 분단국가로서 이 남쪽에서 이렇게 평화를 이루었는데도, 그런데도 이 시점에서 이렇게 월남 같은 분쟁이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걸 보였을 때 지금 정치인분들도 굉장히 분열이 된 상황이고 보수도 그렇지만은 우도 좌도 아닌 새로운 희망을 줄 수 있는 새로운 이념이 나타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굉장히 실감하고 있어요.
네, 음, 그렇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 이제 70년 전에 소련에서 혁명이 일어날 때만 해도 그 막스 레니니즘이 뭐 새로운 세상을 갖고 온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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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뭐 믿음이랄까 환상이랄까 그게 많은 사람들을 에게 설득력이 좀
네.
예,
있었는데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전체주의적인 그 체제를 구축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뭐 완전히 파산된
예, 그렇죠.
네.
이념이라는 것이 70년 사이에 이제 드러나서 그 나라 사람들도 그걸 다 깨닫고
네.
<laughs> 그렇죠.
있고 <laughs> 러시아
네, 네.
그거 다녀있고.
사람들도 중국 사람들도 다 깨닫고
네.
<laughs>
있는데 그게 한국에서 다시 그런 환상이 아직까지 남아 있다는 게 참 놀라운 일이죠.
그렇죠. 예. 네.
일본에서는 어떻습니까? 일본 사회에서는. 선진국 사회에서는 대부분 그 환상은 다 없어진 걸로 아는데.
네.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래도 그런 분들이 아직은 많이 남아 계시고 전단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음, 아, 아, 예.
우리도 사회주의자를 신봉하는 분이 수상으로 되신 것이 한 몇 년 정도 계속
음, 음, 그랬었죠.
아,
있었는데, 근데
예.
예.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극고 그러니까 예산이 완전히 바닥 났어요.
아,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분들은 복지를
그랬었습니까? 도이 그분이, 도이였나? 그분이? 사회당에서 당선했던 분이?
네네, 예,
아, 예.
도이 마카쿤가?
로이, 예.
예,
무라야마.
무라야마,
아,
무라야마상,
예, 예, 무라야마,
무라야마.
예, 예, 예.
예, 존디, 예.
아,
그래서 그러니까 누구나 평화롭고 또 누구한테 돈을 받는 거 이거 나쁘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복지나 그런 것을 뭔가 나라에서 받겠다는 그런 생각 자체가 결코 나라에 의지하고 자기의 개인의 자유라든지 또 일을 하면서 풍요롭게 되고 스스로 그 부로 인해서 주위를 돕고 살아가는 그 기본적인 자유민주주의의 정신을 이렇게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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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렇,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우리도 모르고 그냥 태어나서부터 이런 세상이었으니까 세금을 내는 걸 보통이었고 이런 거다 해서 살았지만 사실은 전부는 국민을 돕는 그런 의미에서 존재를 하잖아요.
음, 음, 예,
우리는 물론 나라를 위해서는 살지만 그 나라 자체 정치는 인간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살기 위해서 돕는 것뿐이고, 예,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스스로 일을 해서 버는 그 소유, 사유 재산 이거는 정말 보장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음, 네, 음, 네,
근데 거기서 소득세를 낸다는 개념 자체도 사실은 이게 지금 완전히 거꾸로 가고 그 정치인들은 더 잘 먹고 살면서 주인이 된 국민들의 돈으로서 더 잘 살고 우리는 더 다 많은 것을 다 내면서 아무것도 없이 정말 노후를 국가에다 의지해야 되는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이게 진짜 근본적인 잘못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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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 세계에서 정말 자유세계, 정말 인간의 그 정음성 그런 걸 정확히 책임을 지고 보장하면서 각자가 소유하는 자유 재산에 대해서 누구도 간섭할 수 없는 그 기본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니까 복지나 앞으로의 살아가는 국가의 운영 같은 거는 민간에다가 맡기면 돼요.
음, 음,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거를 다 먼저 나라가 빼앗아면서 자기들이 사상으로 그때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렇게 서가면서 지금은 북한에다가 다 붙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잘못 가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못 사는 분들은 열심히 살면 사회주의 세계에서는 부자가 되면 그때부터 프롤레타리아트가 돼가지고 아니 숙청의 대상이 되잖아요. 근데 평생 그러면 가만히 노동자로 그냥 시키는 대로 똑같은 월급만 받고 나눠주는 거로 믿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음,
그것이 아닐 때는 죽인다 이거 아니에요.
예,
근데 그거를 지금 완전히 이상세계라고 가르치고 평등하게 해준다고 세금 싹 다 받아가면서 지금 나눠주시는데 지금 벌써 올해 국고가 <laughs> 바닥이 난 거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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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본에서는 그 사회주의자 그 지도자가 세웠을 때 그 결과를 봐서 그 후에는 사회주의자로 세우지를
음,
아, 예, 후회해서,
않습니다. 예, 예.
아, 그때
예.
그렇죠.
그렇게, 어, 그랬군요.
그러니까 혼났지요, 일본으로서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말씀하신 거는 이제 사회주의적인 그런 정책들이 개인을 국가에 의존하게 만들어서 개인이 주체적으로 자기의 자유를 펼칠 수 없게 자기 발전을 하는 길을 오히려 막는 그런 것은 가서는 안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시도되는 게 참 안타깝다는 그런 말씀이고 또 결국은 국가가 개인의 발전을 도와야지 개인을 자기 종속물로 예, 그게 바로 전체주의가 실패한 그 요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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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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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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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네, 네, 예,
스위스 같은 나라는 같은 연방제라도 또 다른 부분이잖아요. 북한도 연방제지만은 미국도 지금 좀 문제는 있지만은 스위스 같으면은 300만 원씩 주면 어떠냐 이런 의제를 대통령이 내놨을 때 왜 우리가 나라에서 대통령한테 돈 받고 사냐?
예, 예, 그렇죠. 예,
응? 그런 거 하지 마라. 받지도 않겠다.
예,
스스로 일을 해서 더 많이 벌고 서로 도와가면서 살지 왜 300만 원 받으라고 그냥 노예로 살겠냐고 이랬잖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정신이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지금은 30만 원, 3만 원 받기 위해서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고 노예로 살고 있잖아요.
음, 네, 예, 예.
네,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자유주의의 그런 개인의 독립적인 그런 자유주의적인 삶을 지키기 위해서 한미일이 이제 국경을 넘어서 같이 연대를 하자 그런 뜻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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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도 정말 그 하시는 공약들을 정말 그런 자유민주주의 정신에 의해서 변함없이 정말 그 같은 사상이 아니면은 죽인다든지 숙청하른다든지 또 다 변동으로 나눈다고 하면서도 응?
예, 예. 음, 음, 네,
북한이나 남아있는 그 공산주의 국가같이 어떤 독재자만이 잘 살고 나눠주지도 않고 정말 옥수수를 먹고 살아야 되는 이런 나라를 대한민국을 만들면 안 되죠.
네.
네.
예, 그래서 약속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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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일을 이제 좋은 단어로 미화를 하죠.
네.
평화, 뭐
네, 그러니까,
네. 그렇죠.
정의,
예.
네.
<laughs> 균등, 뭐 이렇게
이렇게 좋은.
네.
네.
미화를 하니까 그거를 우리 두 분 그 시민 활동하시는 분들처럼 나와서 자기 목소리로 그것을 비판해 주지 않으면 보통 사람들은 깜빡 속아 넘어가기 쉬운
네.
네.
거니까 이렇게 앞에 나와서 용감하게
음. 네.
자기 의견을 똑똑히 밝혀주시는 이런 분들이 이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분들이라고 봅니다. 예. 자, 오늘 뭐 그 정도 말씀하셨으면 이제 또 다음번을 한번 또 기약을 하고, 아, 또
네.
아, 아, 저요?
말씀하실 게 있으세요? 예.
예, 저는 그 지금은 역사투기드 포럼에서 예, 그 일본 지부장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근데 이 그 태극기 집회는 일본 그 언론에서 많이 보도가 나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런 것도 있고 그 일본 포스파 안에서도 지금은 뭐 한국 말고 한반도에 강하는 일이 뭐 저도 전혀 그 강하고 싶지 않겠다 그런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음,
여러 가지 그 나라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라도 지금은 아, 저기에 있었던 38선 때문에 한국은 우리나라도 한국이 있었기 때문에 안전하게 살 수 있었다. 그렇게 깨달는 분들이 많이 좀 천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는 한미일 자유주의 연대. 근데 그 일본에서 저도 좀 뭐 7월 달부터 일본에 가는데 그렇게 일본말로도 만들었습니다.
음, 음,
예, 근데 우리 태극기 집회는 일본으로도 좀 뭐 수출을 해서 같이 일본에서 아베 총리와 자유민주주의를 그 원하시는 분과 활동하겠다고 그런 식으로 예, 다음 달부터 예, 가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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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이거는 이제 일본에 가서 쓰실
네.
네, 네.
거라고. 예.
아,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아, 또 있고.
이것은 그 역사적인 포럼이죠.
예, 예,
일본에서는 그렇게 씁니다. 예.
네, 네.
예. 역사 후타츠노 <laughs>
예, 후타츠노 미치 포럼.
예, 다츠노미치. 네.
보라고.
그리고 좀 뭐 8월 달인가 그 저기 9월 9일 오기 전에 뭔가 크게 좀 할 수 있는 행사가 우리들이 할 수 있겠다고 하면 그거는 하겠다고 좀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저기 일본에서 뭐 그 국경을 넘어서 한국, 일본, 그리고 미국, 그리고 나서 중국에서도 그 지배 받았다거나 뭐 그런 분들 있죠. 대만 분들이나 어떤 분들이 오시는지 모르겠지만 다 연대식으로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그 주장하는 그런 뭐 행진이나 그 시위활동을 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만약에 저희들은 다 결정하면 전 뭐 여러 가지 광고도 드릴 테니까 만약에 한국에서 비행기 타시고 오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 참 한동안은 동북아 뭐 공동체 이야기가 그 민주당 일본의 민주당 정부 시절에 그게 많이 이제 활성화되는 위험하는 시대가 있었는데 그때 그것이 유야무야 되는 걸 보면 그 당시 대상이 한중일이었는데 중국이라는 나라가 이 개인의 자유를 억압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국가를 초월해서 개인의 관계, 개인과 민간의 연대가 안 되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동아시아에서 그게 가능한 나라는 지금 한국하고 일본밖에 없는 겁니다. 예. 이런 그것이 자유의 씨앗이고 또 이 세계 우리 그 6.25 전쟁 때 16개국이 와서 싸운 이유도 혼자만이 자유국가가 혼자만이 자기를 방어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이 연대하지 않으면
네. 네.
네.
왜냐하면 우리는 열린 사회이기 때문에 이 독재 국가들이 그걸 이용을 해서 막 기습을 해버리면 취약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국제적으로 연대되지 않으면 자유세계는 존재할 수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참 두 분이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시고 뭐 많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만은 <laughs> 꿋꿋이 하시면 저희들도 뒤에서 응원을 열심히 언론으로서 열심히 응원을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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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